옥희쌤과 함께 맨발로 걷는 도심 속의 힐링 공간. 오늘은 정릉 숲길 소개합니다. 우이신설선 정릉역 2번 출구에서 10분 정도 걸으면 나타나는 서울 정릉은 조선 일대 태조의 두 번째 왕비 신덕황후의 능입니다. 정릉 탐방하고 잘 조성된 능둘레길 2.5km 구간, 소요시간 1시간 정도여서 두세 바퀴 돌아도 좋답니다. 울창한 숲길과 시원한 물길이 함께하는 도심 속의 숲 힐링 공간 정릉 숲길 함께 가보실까요? 우이신설선 정릉역 2번 출구로 나와서 아리랑 시장 방향으로 우회전하여 골목길로 쭉 오르기 합니다. 여기는 22번 마을버스 종점이기도 하답니다. 오른쪽에 보국사가 있고요. 왼쪽으로 들어가면 흥국사 입구라고 합니다. 이제 앞쪽에 드디어 정릉 매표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매표소에서 티켓팅을 하고 입장합니다. 성인 1,000원이랍니다. 입구 왼쪽으로 올라가면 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종합 안내도를 보고 정릉 숲길 어떻게 탐방할지 계획을 세워서 출발합니다. 정릉은 세계유산이기도 하고 사적 제208호랍니다. 금천교를 이렇게 지나서 맨발 걷기를 시작하는데 앞쪽에 맨발 걷기 하는 분이 있어서 함께하는 발샷을 또 이렇게 찍어봅니다. 반가웠게도 정릉에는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음.
홍살문 앞에 기울어진 소나무가 그림처럼 멋지답니다. 마사토 깔린 능 앞이 맨발 걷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군요. 정릉의 모습입니다. 능을 지키는 수복이 머물던 수복방 보고요. 수복방 옆에는 왕의 신도비나 표석을 보호하는 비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앙에 제향을 지내는 건물 정자각이 있습니다. 정자각 내부의 모습이랍니다. 오른쪽에 수락관이 보이고요. 정자각 탐방하고 내려와서 이제는 시냇물 옆길 걷기를 합니다. 옆길에는 자연 생태 학습장이 있어요. 생태 학습장에는 다양한 꽃들을 심어놔서 관찰할 수 있게 했네요. 자연 생태 학습장 관찰하고 친구와 도란도란 맨발 걷기 함께하며 정릉 숲길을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시냇물도 졸졸졸 흐르는 정말 좋은 길입니다. 아쉽게도 야자 매트가 깔린 길은 옆 흙길로 맨발 걷기 합니다. 하지만 야자 매트가 많이 깔리지 않아서 좋아요. 우와, 울창한 숲길 좀 보세요. 여기는 정릉 숲길 1구간입니다. 소나무도 정말 멋집니다. 숲길 안내도와 한방향 걷기 표지가 곳곳에 있어요. 한 방향으로 걸으니까 좋습니다. 물포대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서 나무를 보호하는군요. 정릉 숲길 2구간 표지 보고 또 걷습니다. 여긴 또 팥배나무 군락지가 있어요. 야자 매트가 깔리면 옆길로 이렇게 또 걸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제는 오르막 계단길이 나타나는군요. 오르막 계단 올라와 보니 너무 아름다운 소나무 숲이 짠 하고 나타나요. 소나무 숲길 정말 아름답습니다.
소나무 숲길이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작은 다리도 이렇게 재미나게 건너고 적당한 오르막이 이어지니까 등산하는 기분도 나고 좋습니다. 도심 속에 이렇게 좋은 숲이 있어서 가벼운 산행처럼 걸으며 운동하는 정릉 숲길 최고입니다. 정릉 숲길 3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왓! 맨발 걷기 하는 분이 또 앞에 있어요. 맨발 걷기 하는 분만 보면 반갑답니다. 한참 오르다 보니 쉼터가 있어요. 이곳에서 친구와 좀 쉬어갑니다. 구름도 멋집니다. 쉼터를 지나니 이제부터는 내리막길입니다. 오른쪽 울타리 위쪽에 차가 다니는데 그곳이 바로 북악 스카이웨이 길이라고 합니다. 맨발 걷기 참 좋은 길이에요. 내려가는 길 편안하게 맨발 걷기 하다가 보니까 벌써 4구간이네요. 계속 내리막길입니다. 걷다 보니 물소리도 들립니다. 왼쪽에는 작은 계곡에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쉼터 의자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고요. 멋진 풍경도 지나가다 보니 이제는 가파른 데크 계단길입니다. 마지막 6구간입니다. 데크 계단길 내려갑니다. 데크 쉼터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작은 계곡 좀 보세요. 정말 시원해 보이지요?
이제는 정릉 재실이 보이기 시작해요. 다 내려온 것 같지요? 재실 앞에 이렇게 멋진 보호수가 있어요. 재실과 신덕황후 도서관이 있는 곳이랍니다. 재실로 입장해봅니다. 참 깔끔해요. 들어서니 왼쪽에는 제기고가 있고요. 이곳이 바로 정릉 재실이랍니다. 재실 둘러보고 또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바로 신덕황후 도서관이라고 해요. 아주 작은 도서관인데 아주 정감어립니다. 방 이름도 버들잎방, 빗물방. 너무 예쁘지요? 또 오른쪽에는 행랑채가 있어요. 재실 관람을 이렇게 마치고 금천교 아래 맑은 시냇물로 또 힐링하러 왔습니다. 물길 걷기 정말 시원하고 최고입니다. 여기서 더위를 싹 식힙니다. 더위 식히고 다시 올라와서 잔디밭에서 예쁜 버섯과 발샷, 친구와 힐링 맨발 걷기 했던 정릉 숲길 여기서 마무리를 합니다. 옥희쌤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